흠. 엑소테크는 오, 좋은데? 오. 아, 이걸 지네. 응? 뭐야 이거? 어? 이게 뭐야? 가자. 완전 색칠 공부네. 엥? 그냥 증강 다 나왔는데? 음, 아니면 가보자. 아, 이럴 때 이제 이런 데서 해야지. 오, 뭘까? 생선뼈. 먹혔다. 까비요. 아, 잠깐만. 자이라 이성이었네. 다행히 잘 나오네. 미치겠다, 진짜. 음, 그냥 센데? 자이라는 천천히 찾고 일단은 칠 거리 양말을 맞추는 게 낫겠다. 올려서 레벨을 올리자, 레벨을. 어, 템이 너무 이뻐. 아, 근데 또 레벨을 올리면 자이라가 안 나오잖아.
도시의 미래가 동물특공대의 손에 달렸어.
이거, 음, 세다.
뭐야?
하, 어떡해. 아, 좀 찾아야 돼, 그냥. 찾는 게 나을 것 같아. 됐다. 하, 얘들이 사이퍼, 이거, 이거랑 아주 순조로워. 어, 이거 재밌다. 좋은데? 돈도 짱 많이 벌었고.
얘가 있어가지고 얘가 <laughs> 바위를 못 모으네. 다행이에요. 너무 적다, 근데 세 칸은 너무 짜네. 음, 아, 브랜드 좋다, 브랜드. 이겼죠? 음흠, 와우. 아, 렌가 미쳤다. 많이 벌었다. 실버로 삼십이 원이면은 개이득인데? 뭐야, 이거? 와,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네. 아니, 저기는 그냥 구십이 원을 주는데? 상대적 박탈감. 음, 아, 쇼진 좋다. 템이 너무 이뻐. 거의 판도라야.
기분 나빠? 뭐야, 아프지도 않은데 기분만 망쳤잖아.
뭐야, 설마. 아! 끝났네.